안녕하세요. 하나의 종이접기입니다. 오늘은 하트를 접어볼 건데요. 종이 한 장과 이 딱풀 하나만 있으면 이렇게 하트가 완성이 됩니다. 그럼 시작해볼까요? 먼저 뒤집은 상태에서 네모로 반을 접고 피지 않고 반으로 다시 네모를 접어줍니다. 다시 다 펴서 맨 처음에 접었던 이 선까지 밑에 부분을 올려주세요. 그 다음에 뒤집어서 가운데 선에 맞게 세모 모양으로 접어줍니다. 그 다음에 뒤로 뒤집어서 여기 끝선까지 잘 맞춰서 꾹 눌러준 다음에 다시 뒤집어서 여기 부분을 손가락에 집어넣어서 세운 다음에 꾹 눌러줍니다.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남은 부분을 가운데로 옮겨서 위쪽도 조금 내려 접어줍니다. 반대쪽도 남은 부분을 접어서 밑으로 내려 접고 여기 가운데 전 부분까지 꼭 접고 반대쪽도 똑같이 여기 선에 맞게 접어줍니다. 그 다음에 남은 부분을 아까 접었던 선까지 접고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줍니다. 그 다음에 풀뚜껑을 열고 여기까지 핀 다음에 윗부분을 먼저 풀칠해 줍니다.
반대쪽도 똑같이 펴서 붙여주세요. 다음에 여기 면까지만 풀칠을 해주고 반대쪽도 똑같이 풀칠을 한 다음에 점선에 맞게 똑같이 접어줍니다. 이제 모서리 세모 부분만 양쪽 다 풀칠을 한 다음에 아까 접었던 점선까지 붙이면 뒤집으면 짠! 이렇게 하트가 완성되었어요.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안녕!